안녕하세요. DnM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강사 박정원입니다. 제가 제 소개 영상 다음에 제가 캐드에 대한 설정부터 해서 뭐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전에 아무래도 지금 1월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미리 좀 알려드릴게요. 물론 이게 이미 1차 필기시험이 지나버렸죠? 이 원서 접수를 하신 분들은 모두 합격을 기원합니다. 다들 합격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이 출처는 q-net입니다. q-net이라는 사이트에서 여러분들 원서 접수를 할 수 있고 모든 정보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곳이죠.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매년 12월 말쯤에 이제 항상 그 출제 기준 뭐 시험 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올라오게 되는데요. 지금 이 내용을 보시면 기능사부터 뭐 기사, 기능장, 기술사 등등등 여러 가지 이제 쭉 나오는데, 저랑 같이 배우시는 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이 교육을 보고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마도 이 밑에 제가 체크를 해둔 곳, 이 교육 영상이라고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을 보시고 사용을 내가 관련된 부분이라면 이 캐드를 꼭 봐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 밑에 보시면 이제 검정형이 바로 q-net에서 원서 접수를 하고 시험을 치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검정형. 자, 그리고 과정평가형이라는 부분은 CQ넷이라고 해서요. 일정 시수 이상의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교육을 받고 나서 이제 내부 평가를 보고 그리고 외부 평가를 봐서 총 합이 80점 이상이 되어야 취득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실기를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실기에서 실기, 캐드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캐드를 활용하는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기능사 자격증하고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좀 빼놨어요. 이거 말고 더 있습니다. 더 있는데 주로 저에게 이제 강의를 받으시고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 위주로 제가 이렇게 쭉 해봤는데요. 우선은 가장 비중이 높은 건 아무래도 여기 건축제도 기능사죠. 검정형으로.
물론 지역마다 틀리실 거예요. 지역마다 틀리실 건데 생각외로 난이도가 가장 낮고 취득하기 쉽다. 2019년도부터 이제 자격증이 완전히 확 바뀐다고 공고를 했었는데 무기한 연장이래요. 한 3년 정도 계속 전화해서 문의해 보니까 그분도 지쳤는지 이제 이거 교육기관 컴퓨터 시설하고 뭐 이런 부분 여러 내용 때문에 아마 무기한으로 연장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추가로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는 기존의 방식대로 쭉 들어갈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쉽게 빨리 취득할 수 있는 기회 중에 하나죠. 이 다음에는 3D가 들어가고 영상 제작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기능사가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간다 라고 출제 기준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건축 같은 경우는요, 실내 건축도 마찬가지예요. 건축, 실내 건축 통합, autocad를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은 유일하게 기능사가 존재합니다. 실내 건축 같은 경우는 다 손제도로 하죠. 스케치를 하게 되고 드로잉을 하죠. 스케치가 아니라 드로잉 작업으로 손으로 이제 하게 되고, 그리고 건축 같은 경우는 기능사 빼고 산업기사, 기사, 필답형으로 다 끝나버렸죠 이제. 그리고 건축사만 실기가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시공 파트로 다 퍼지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기계제도 기능사, 기계제도 기능사가 2D하고 3D를 통합해서 하는데 이것도 난이도는 비슷해요. 투상만 가능하시면 충분히 쉽게 쉽게 취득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기계설계 산업기사, 기계설계 산업기사까지는 기능사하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필기, 실기 통합해서 이제 산업기사부터는 과락이 존재한다. 그 차이가 좀 크게 느껴지실 거고요. 내용에 대해서는 크게 엄청난 차이는 나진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기계 기사라든지 또는 뭐 기계 설계 기사라든지 건설안전 기계 기사라든지 이런 부분은 필답형도 어렵지만 실기도 되게 어려워요. 아니, 필기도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시간을 많이 두고 시험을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실기 같은 경우는 오히려 기사하고 산업기사 중에 기사가 실기는 더 쉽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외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련 전공자라면 바로 뭐 산업기사, 기사로 들어가시면 되겠지만, 내가 이직을 한다거나 또는 희망하는 직업이 이쪽 계통 설계 업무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기능사부터 취득을 하셔야 되겠죠. 왜? 기능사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졸업증만 있으시면 누구나 다 취득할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지고요. 이 산업기사 이상은 전문대 졸업자 또는 재직자분들이 시험을 치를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일반 기계기사, 기사 등급부터는 4년제죠. 4년제 대학교를 졸업을 하거나 재학 중이어야 취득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중이 많은 게 이 기능사 쪽이죠. 자, 그리고 이 과정평가형 같은 경우는 무엇이냐? 국가에서 이제 새롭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과정평가형 같은 경우는 NCS 기준이라고 하죠. NCS 기준으로 직무능력평가 뭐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제가 2018년도인가? 네, 그때부터 이제 요거, 그때 처음에 들어갔을 때가 건축기능사였어요. 기능사를 이제 들어갔었는데, 시험 난이도라든지 이런 부분은 검정형이랑 비슷합니다. 비슷하고요. 대신에 이제 검정형 같은 경우는 독학해가지고 시험을 치르면 되기 때문에 이게 단기간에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과정평가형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4개월, 이 기능사가 제 기억상으로는 460시간인가? 480시간인가 이상 교육을 이수 받아야지 시험을, 외부 평가를 시험을 취득할 수 있는 조건을 주고요. 그리고 뭐 산업기사, 기사 등등등 쭉쭉쭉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교육을 받아야 하는 시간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을 이수하고, 그리고 그 시간 내에 대략 일주일에서 2주 사이 내부 평가 시험을 주기적으로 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다 봐서 거기서 평균 점수가 최소 못해도 한 93점 이상은 나와야 시험을 합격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내부평가 그리고 교육을 열심히 들어주셔야 되고, 그러면 이제 외부평가는 아주 편하게 그냥 시험 치르시면 거의 다 합격하실 거고요. 여러분들 상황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선택폭이 다양해지셨어요. 그리고 이 과정평가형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캐드를 활용합니다. 캐드를 활용하고요. 그리고 분야마다 틀린데 기계 같은 경우는 솔리드웍스라든지 또는 인벤터, 교육기관에서는 보통 인벤터가 많죠. 그래서 인벤터로 시험을 많이 치르실 거고요. 3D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 위에 건축 빼고 실내 건축 같은 경우는 저희가 3D Max나 또는 스케치업, 대표적으로 그 둘 중에 하나로 시험을 치르시는데요. 추천드리기로는 렌더 툴이 필요 없는 스케치업이 낫습니다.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그냥 내보내기로 해서 그냥 사진을 투시도를 그냥 임의대로 뭐 퀄리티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대충 내가지고 하면 다 합격시켜 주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렌더링을 걸게 되면 시간이 엄청나게 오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스케치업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시험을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 시험의 내용들을 잘 숙지를 해 두시고, 아, 여기에서 이제 DnM 교육방송에서는 보통 이 정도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내용을 업로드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 두시고, 자신의 관련 분야다 싶으시면 관심이 있거나 또는 이걸 배워보고 싶거나 또는 지금 자격증 꼭 따야 된다 라고 하신다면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자, 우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은 종료를 할게요. 종료를 하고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세요.